오늘 얼죽아 뜻 아시죠?
네. 얼죽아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.
아, 네, 맞아요.
네.
원장님 커피 뭐 드세요?
수연쌤 몰라, 나 커피를 못 먹잖아. 커피를 먹으면 이 가슴이 뛰어가지고 카페인이 이제 보통 심기의 항진을 시킨다고 그러거든요. 심장 박동을 빠르게 하고. 근데 안 그러는 분들도 많이 있죠. 그래도 저기 즐겨 드시죠?
저는 얼죽아.
근데 심장 안 뛰세요? 손이 떨린다든지?
싹 내려가는 느낌.
아, 그래. 잠이 안 온다든지?
얼죽아. 아니요, 잠 되게 잘 자고.
아, 근데 나도 어느 순간부터 오래된 것 같진 않은데 한 10년 전부터 갑자기 이제 이렇게 심장이 뛰고 손이 좀 떨리고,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커피를 많이 먹진 않는데, 근데 다행히 뭐 녹차는 괜찮아요. 카페인이 들어있지만, 주로 이제 물을 많이 먹습니다, 저는.
오늘 얼죽아 뜻 아시죠?
네. 얼죽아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.
아, 네, 맞아요.
네. 아, 근데 진짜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겨울에도 드시는 것 같아요. 여름은 물론이고, 며칠 전에 내가 이제 길을 가는데 어떤 아저씨가 파카를 입고 길에서 손은 추우니까 여기 어디 무슨 벤치에다 이걸 놓고 이렇게 빨대를 이렇게 먹고 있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손으로는 잡지는 못하니까 올려놓고 이제, 아, 우리 진짜 좋아하시는구나 그 생각을 했죠. 근데 이제 여성들한테는 좀 안 좋다는 얘기들이 있어요. 근데 다른 게 아니라 이제 체온을 떨어뜨리니까, 체온을 떨어뜨리면 이제 혈관들이 수축을 하게 되죠. 수축을 하면 그 어떤 기관들의 혈액순환이라든지 뭐 산소 공급, 노폐물 제거와 같은 게 잘 안 되니까 그 장기들의 어떤 손상이라든지 어떤 질환들을 만들 수가 있다, 이런 얘기가 있어요. 제 생각에는 위장관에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딱 들어가면 위를 거쳐 뭐 소장, 대장으로 가잖아요. 근데 이미 이제 위로 들어가면 일단은 체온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따뜻해지죠. 근데 이제 몸은 한마디로 체온을 뺏기면서 그 들어온 음료수를 데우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일단 에너지를 뺏기게 되는 거죠. 우리 어르신들은 뭐 젊은 여성들이 막 배를 드러내면 아유 그러지 마, 저기 안 좋아 몸에 <laughs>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나요 혹시?
많이 많이 듣습니다.
아, 네.
<laughs>
찬데 앉지 마라, 이것도 비슷할 것 같아요, 여성들한테. 바로 이제 냉기가 올라와서 뭐 자궁에 안 좋을 수 있다, 이런 일견은 뭐 좀 일리가 있을 수 있는 얘기예요. 따뜻하게 하면 혈관이 확장되면서 아무튼 혈액순환이 잘 되는 거죠. 우리가 사우나 많이 하잖아요. 사우나를 하면 혈관들이 확장되고 몸에 좋다고 하잖아요. 땀도 흘리게 되고. 그런 의미에서 얼죽아는 20대 초반까지만 좀 <laughs> 하시는 걸로. 네.
그러면은 얼죽아 자궁근종이 있으면 얼죽아는 안 하는 게 좋다?
뭐 가급적이면 나쁜 건 안 하는 게 좋겠죠. 카페인이 자궁근종이랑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는 뭐 그것도 뭐 몇 가지 그런 그 사례들은 있는데 그것도 이제 확실치는 않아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하루에 한 잔 정도 마시는 거는 기호식품으로 괜찮을 것 같은데, 환경호르몬 그리고 이제 미세 플라스틱이 건강에 참 안 좋다는 거는 여러 가지 근거, 뭐 연구들, 사례들을 통해서 이제 많이 알려져 있고요. 근데 이제 대부분 우리 음료수를 담고 있는 게 결국은 플라스틱 컵과 같은 거잖아요. 뭐 빨대를 이용하기도 하고. 그래서 그게 결국 이제 몸에 축적이 되기 때문에 혈관에도 안 좋게 되고 결국 각종 장기에 들어가서 어떤 염증 반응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호르몬 체계를 교란시키는 그런 기능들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뭐 찬 음료를 먹지 않는 것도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일회용 컵들, 빨대도 가급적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은 이제 용기들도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도 뭐 BPA free라고 되어 있는 것들도 있고, 제 생각에는 그런 것도 뭐 그냥 일반 컵보단 낫겠지만 일단 그냥 유리컵이라든지 아니면 스테인리스 컵, 그래서 머그잔이나 아니면은 텀블러 같은 거를 좀 갖고 다니시면서, 요즘은 이제 우리 테이크아웃이나 어디 우리 커피 전문점 가도 그냥 자기 잔에다 받을 수도 있잖아요. 예.
할인도 해줍니다.
그냥 할인도 해주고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조금 번거롭지만 하는 것도 건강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